오늘도 즐거운 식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족발인 것 같은데요. 그냥 평범한 족발과 매운 양념 족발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족발 작은 것 하나, 참숯불 족발 합쳐서 39,000원인데요. 이 정도면 저는 이틀을 먹게 됩니다. 굉장히 맛있는 음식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. 오늘도 즐거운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매운 걸 그렇게 잘 먹진 못해요. 매운 게 앞에 있으면 갑자기 머리 끝이 따끔따끔해지고 먹지도 않았는데 땀이 나기도 합니다. 그렇지만 오늘 갑자기 매운 족발이 먹고 싶어졌어요. 그래서 이렇게 시켜봤는데요. 굉장히 기대가 크고 또 군침도 막 흐릅니다. 족발을 시키면 이렇게 막국수도 오는데요. 이 막국수도 잘만 비벼 먹으면 괜찮습니다. 그러나 중요한 건 남기지 않고 빨리 먹어야 합니다. 오자마자 족발과 함께 먹어야 그 맛을 제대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. 또 김치도 굉장히 먹음직스러운데요. 물론 중국산일 수도 있지만 저는 이 김치를 너무나 좋아합니다. 오늘 이렇게 족발 잔치를 벌이는 건 그냥 제가 제 스스로에게 위로와 위안을 주고 싶어서입니다. 특별히 잘한 건 없지만 오늘 하루도 잘 보냈다, 그런 의미인데요. 오늘 함께할 와인은 아르헨티나 와인인 인티스입니다. 와인과 함께 먹는 족발 좀 특이한 조합이긴 하지만 나름 제가 먹어보니 괜찮습니다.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 내일 또 즐겁고 밝고 맑게 하루를 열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곧 봄이 오는데요. 저희들 마음도 봄맞이를 잘 해야 할 것 같아요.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